안녕하십니까? 호호당입니다. 댓글에 보니까 미국의 국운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그런 또 글도 있더라고요. 관련해서 좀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먼저 제 블로그 주소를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요. 여기 칠판 뒤에 있는 호호당 점 티스토리 점 컴, 호호당 점 컴, 이게 제 블로그 주소입니다. 이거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많은 글이 있습니다. 자, 저는요, 요즘 뭐 미국이 금리 인상하면서 이렇게 뭐 경기 침체가 온다, 안 온다, 뭐 특히 요즘 증시는 굉장히 양극단이 심해요. 이제 바닥이다, 괜찮다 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은 아직은 안 된다, 아직 더 봐야 된다. 지금 오르는 것은 뭐 베어마켓 랠리다. 베어마켓 랠리. 대세가 내려갈 때 나타나는 이제 일종의 단기 반등 장세를 베어마켓 랠리라 그러죠. 뭐 양쪽인데 상당히 첨예하게 지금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좀 뭐 뒤숭숭하죠. 또 부동산도 뭐 내린다, 뭐 약간 조정하다 말 것이다, 뭐 굉장히 말이 많죠. 굉장히 양극단 나뉜다는 것은 지금 불안하다는 얘기죠. 저는요, 앞으로 문제는 저는 미국의 문제라고 보지 않고요. 우리나라 자체 경제의 문제가 더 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아무튼 미국 경제와 관련해서요, 제가 하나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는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동그라미가 이제 한 바퀴 도는데 육십 년 걸리죠. 최근에 미국 국운의 바닥은 천구백오십삼 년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삼 년. 또 예전에도 있었어요. 그래서 이천, 어, 그렇죠. 앞으로 이천사십삼 년이 될 거고요. 입추가. 또 하나는 천구백팔십삼 년이 미국의 입추였어요. 자, 아주 그 다음 기계적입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, 이천이십팔 년, 천구백구십팔 년, 그리고 뭐 앞으로 뒤에 가면 뭐 그건 얘기할 필요 없겠죠. 반대로 천구백삼십팔 년이 뭐 되겠네요. 거꾸로 육십 년 전으로 가면은. 자, 여기가 여름으로 들어서는 입하라 그랬죠. 입하. 입하가 뭐냐? 가장 힘들 때. 가장, 그래서 제가 그냥 거지의 때라 그랬죠.
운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풍요란 면에서 볼 때는요, 이 자리가 가장 힘들고요, 이 자리가 가장 풍요롭습니다. 운이 내려갈 때 이렇게. 그래서 사람들은 운과 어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잘 판단을 못하는 것이 결국 축이 두 축이 있는 거죠. 운의 상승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상승이고요. 뭐 물풍요의 상승은 이렇게 가는 게 상승이죠. 다시 서서히 풍요가 없어지는 겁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여러분들은 육십, 천구백육십팔 년에 미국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시죠? 뭐 당연히 그죠? 태어나지도 않으셨을 거고, 뭐 특별히 미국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시는데, 이때 미국으로서는 큰일이 있었습니다. 사실은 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. 그 당시 미국은 월남전에 참전해서 수십만 군대를 파견해서 엄청난 정-, 전비를, 전쟁 비용을 쏟아붓고 있었어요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저 북쪽에 저 그 당시 월맹, 뭐 베트공이라 불렀어요. 베트공은 게릴라고, 월맹은 북쪽 월남 군대를 갖다 그 당시 월맹이라 불렀죠. 이 친구들이 밀리지가 않는 거예요. 오히려 더 미국이 더 밀려요. 그러다가 그 당시 미국 시민들은 그 전만 하더라도 그죠? 우리가 월남전에서 패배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놀랍게도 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에 베트공, 즉 게릴라와 월맹군이, 정규군이, 이날이 뭐냐면은 우리로 치면 설날이에요. 구정이라고 그러죠. 구정. 이 구정 대공세를 취했습니다. 그걸 뭐 월남 말로는 떼뜨, 떼뜨라고 발음하더라고요. 떼뜨. 떼뜨 대공세. 월남 전역에서 다 이 미국의 기지와 그 당시 그 월남의 남쪽, 그 당시 사이공이라 했습니다. 지금은 호지민시가 됐어요. 호지민시가. 거길 쳐들어왔는데, 기습적으로 공격해 왔는데, 그 당시 미국 대사관도 위험했습니다. 이 호지민시에 있던 그 당시 사이공입니다. 미국이 깜짝 놀랐죠. 결과적으로는 엄청난 베트공과 월맹군을 사살했습니다. 뭐 그쪽은 막 인해전술로 막 나오고요. 미국이 뭐 엄청나게 막 반격을 했죠. 영화 플라툰이라고 아시죠? 플라툰. 월남전 영화죠. 그게 이제 월맹의 그 떼뜨 공세 때 얘기인데, 그 전투에서 미국이 대승을 거뒀습니다. 그런데 그 전투가 끝나자마자 모든 미국의 지도자들과 대통령과 그 당시 존슨 대통령이죠. 존슨 대통령과 미국의 모든 장군들은 아, 이 전쟁 이길 수 없겠구나. 이건 빠져나가야 된다. 사실 그때 나오는 말이, 그 나온 유명한 말이 exit 출구 전략이란 말입니다. 빠져나가는 전략을 우리가 모색해야겠다. 항복할 수는 없으니까. 즉 패배, 이길 수는 없다. 그럼 철수하면 패배인데 어떻게 우리가 철수할 것인가. 그런 생각을 들게 한 때가 바로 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에 테트 대공세입니다. 정신에서, 멘탈에서 무너진 거죠. 그리고 그와 동시에 미국 내에서는 엄청난 반전운동이 일어났어요. 대학생들 뭐, 나 군대 왜 가냐? 왜 그 먼 데 가서 우리가 죽어야 되냐 하면서 이때 미국이 사실 기가 팍 죽었어요. 이게 뭐냐? 하지입니다. 입파입니다. 입파. 이 바람에 미국이 돈을 엄청 썼기 때문에 도저히 이제 그 금하고 달러하고 옛날에는 뭐 바꿔주겠다 그랬는데 존슨이 그랬어요. 우리 이제 못 바꿔주겠다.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에 가서 닉슨 대통령이 금하고 달러를 바꿔주지 않는다. 이제 달러는 마음대로 찍어내겠다 하는 것이 유명한 칠십일 년에, 천구백칠십일 년에 닉슨의 새로운 정책, 달러 금 태환, 교환 금지. 달러를 금하고 바꿔주지 않으면서 미국이 나름 살아났어요. 살아나기는. 그래서 육십팔 년은요, 미국에 있어서 그 당시에 굉장히 힘들었던 한 해입니다. 다시 돌아와서 이것이요, 반복됩니다. 예전에 그럼 천구백팔 년이 있겠죠. 육십 년 전에. 또 미국 국군의 한 입파가 있었겠죠. 이때 우리들은 잘 모르지만 천구백칠 년에 미국에 금융공황이 일어났습니다. 뱅크런. 주가 오십 퍼센트 폭락했어요. 어마어마한 대공황이 순식간에 번졌습니다. 이때는 미국 연준이라는 게 없었습니다. 그 바람에 이것을 막은 사람이 누구냐면 유명한 은행가 제이피 모간이라는 사람이, 모건이라는 사람이 본인의 신용을 가지고 나서서 이 나름대로 나를 믿어라. 이거 내가 정리해 주겠다. 그 바람에 이 금융공황이 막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 년이죠. 뭐 이때입니다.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느냐? 또 그전에도 사실은 있어요.
이런 걸 자세하게 얘기하면 참 시간이 많이 가겠지만 재밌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이게 십오 분짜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차포 다 떼고 그냥 알짜만. 제 말은 뭐냐, 미국이 앞으로 금융공황이 나느냐 뭐냐, 지금 요 여지는 충분히 있어요. 뭐냐면 달러를 엄청나게 찍어놨죠. 지금 이 부작용 끝나지가 않습니다. 지금 미국이 금리 인상한다고 해서 기껏 올릴 수 있는 게 사 퍼센트입니다. 상, 지금으로서 십 퍼센트 간다. 상상도 못하죠. 지금 엄청난 이 풀어난 유동성을, 미국 달러를요, 해소하려면은 금리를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려야 됩니다. 이제 그건 불가능하죠. 그 말은 무슨 얘기냐? 계속 엄청난 달러 유동성의 이 홍수가 멈추질 않는다는 겁니다. 미국 인플레이션도 지금 연준이 금리 올려서 잡으려고 하고 있지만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겁니다. 잡혔다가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계속 그런 문제가 결국엔 정리가 돼야 되거든요. 저는 그 시점을 천구백육십팔 년에서 다시 육십 년 더하면 이천이십팔 년 미국에 입합니다. 가장 거진 때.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달러를 풀었죠. 계속 지금 문제가 나타나죠. 이십 년 뒤에 가서 저는 이천이십팔 년이 요 전후에서 미국 금융 양적 완화로 인한 그 문제가 어떤 식으로든 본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팔 년. 그래서 저는 미국이 지금 경제는 글로벌적으로 볼 때는 사실은 유럽이나 다른 데 비해서 괜찮아요. 오히려 지금도. 그래서 금리를 뭐 선제적으로 올리고 있죠. 그렇지만은 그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끈적대고 오래가는 인플레이션일 거다. 계속 돈이 많다는 얘기죠. 이런 것을 한번 어차피 에너지 불변의 법칙 아시죠? 질량, 그죠? 에너지와 질량의 그 뭐 교환도 있고. 저는 이 문제점은 사라지지 않는다 봐요. 지금 굉장히 연준이 기술적으로 해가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것이 향후 한 오, 육, 오, 육 년에 걸쳐서 뒤에 가서 이 문제는 뭐 드라마틱하게 해결될지 아니면 이 어근에서 굉장히 한 이, 삼 년간 심하게 어떤 이렇게 진통을 하면서 해결될지, 아무튼 해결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이렇게 몰리게 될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 여러분들 꼭 이 시점 이천칠 년일 수도 있고 구 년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은 이 시점에 가서 미국은 양적 완화에 따른 그 부작용을 다시 정리하고 달러를 다시 예전처럼 피 같은 달러, 글로벌 머니로서의 체면과 위신을 지키려면은 이 달러의 위상을 다시 정리하면서 이 문제가 정리될 거라 봅니다. 물론 그로 인한 후유증 언제까지 갈지 알 수가 없죠. 미국이 육십팔 년에 너무 돈을 써서 달러를 마구 찍어내기 시작했잖아요. 그것이 사실은 천구백팔십삼 년 요 기간 중에, 요 사이에 나타난 게 석유 파동을 인해서 나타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. 그것이요, 고전 경제학이나 케인즈 경제학에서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지만은 저는 여전히 케인즈 학파든 뭐 시카고 학파든 그 본질적인 설명은 못하고 있다 봅니다. 오히려 이런 것들은, 마크로한 것들은 크게 보면은 장기에 걸쳐서 움직여가는 운의 변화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구독, 알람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